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바야흐로 다크모드가 대세인 시대가 되었습니다. 윈도우즈나 맥오에스는 물론이고 유튜브에서도 다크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크모드라는 것은 이름 그대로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전체적으로 어둡게 변경시키는 건데요. 왜 이렇게 너도나도 다크모드를 지원하거나 아니면은 지원을 앞두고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아무래도 눈의 피로를 덜어주기 위해서일 겁니다. 컴퓨터는 물론이고 수많은 모바일 기기들이 일상화되면서 사람들의 눈은 점점 혹사를 당하고 있는데요. 눈의 피로는 물론이고 심할 경우 질병으로까지 발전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눈의 피로를 줄여주기 위해서 너도나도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이유 말고도 다크모드를 사용하면 또 좋은 점이, 스마트폰을 예로 들자면 화면 밝기를 어둡게 하는 것보다는 다크모드를 사용하는 편이 전력 소모 면에서 훨씬 이득이 많다고 합니다. 다크모드를 사용할 때 배터리 수명이 그만큼 더 늘어난다는 것이죠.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웹브라우저 크롬에서도 차기 버전에서는 다크모드를 기본적으로 지원한다고 그러는데요. 아직은 베타 버전이긴 하지만 그 모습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서 크롬 베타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리스트가 나오는데요. 크롬 베타 이곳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크롬의 베타 버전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셔갖고 다운로드 받으시고 설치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하실 일은 윈도우즈에서 설정 화면으로 들어가셔가지고 개인 설정 그리고 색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화면을 이렇게 내려가 보시면은 기본 앱 모드 선택해서 밝게 어둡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어둡게를 이렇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왼쪽 창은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크롬의 칠십삼 버전이고요. 오른쪽 창은 조금 전에 다운로드 받으셔서 설치하신 크롬 베타 버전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저희가 이렇게 밝은 배경의 화면을 볼 수가 있는데요. 크롬 베타 버전은 이렇게 다크 모드로 적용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글의 초기 화면 역시 이런 식으로 차이를 보이면서 다크 모드가 적용된 것과 적용되지 않은 것의 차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운로드 페이지라든지 방문 기록이라든지 크롬 브라우저에서 사용되는 기본적인 페이지들은 이런 식으로 다 다크 모드가 적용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페이지들은 메뉴 부분만 다크 모드가 지원이 되고요. 실제적으로 내용이 나타나는 웹페이지들은 이런 식으로 차이가 없습니다. 유튜브 역시 마찬가지죠. 아무런 차이가 없고요. 물론 유튜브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어두운 테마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다크 모드를 지원하는 크롬의 정식 버전이 나오게 되면 좀 더 최적화된 다크 모드를 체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부분의 홈페이지들은 아직 다크 모드를 지원하지 않지만 대형 사이트들 위주로 유튜브처럼 다크 모드 설정을 지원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사실 저도 다크 모드에 익숙하지 않아서 다크 모드를 많이 활용하지는 않는데요. 처음에는 다소 어색한 부분이 있지만 다크 모드를 꾸준히 사용하다 보면은 그 차이를 확연하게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눈 건강을 위해서 다크모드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 하네요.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